제가 강조해드리고 싶은 건 순공시간에 대한 부담감을 잊으라는 겁니다. 순공에 집착하게 되면 엉덩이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그러면 이제 공부를 하지 못하는 몸이 되기 때문에 그냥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만 집중할 수 있도록 공부 시간을 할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025년도 육군 군사정보직 9급 최종 합격자입니다. 일단 저는 군 복무를 했었고 군복무하는 중간에 보안 업무와 정보 업무를 맡았었는데 그때에 대한 흥미를 기초로 군사정보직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일단 샘플 강의는 들어보지 않고 학원에 군사정보직 인강이 있는지부터 확인해 봤는데 최종 합격자를 제일 많이 배출한 학원이 하이클래스 학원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이클래스 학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인 수험 기간은 1년 정도이고 1년 중에 10개월은 알바와 병행하면서 공부를 하였고 남은 2개월 정도는 공부에 집중적으로 하였습니다. 하루에 공부 시간은 약 3시간, 4시간 정도 되었고 3시간, 4시간 동안의 인강을 들은 정도로만 공부했습니다. 일단 누구나 아시겠지만 정보사회론이 가장 어려웠고 그 이유는 나오는 단어부터 생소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강을 듣기 전에 예습을 먼저 한번 하고 인강을 듣고 나서 복습을 먼저 하면서 총 5회독 정도를 정보사회론에 가졌던 것 같습니다. 5회독 이후에는 정보사회론이 머리에 남으면서 모의고사를 풀면서 동시에 정보사회론에 대한 힘이 생긴 것 같습니다. 국어랑 국가정보학, 정보사회론 모두 하이클래스에서 들었고 국어 같은 경우에는 문정원 교수님이 인강에서 하라고 하는 건 다 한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험에서 국어는 총 1개만 틀렸고요. 국가정보학이랑 정보사회론도 이동훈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회독이 힘이라는 생각으로 예습, 복습, 인강 등을 통해서 총 5회독 이상을 하였습니다. 순공시간에 강요받지 않는 것입니다. 보통 순공시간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과 공부 시간을 비교할 텐데 저는 그게 너무 스트레스였기 때문에 한 달 정도 이제 공부를 하면서 순공시간에 대한 부담감을 아예 내려놓았고 그냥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 6시간이 되더라도 6시간만 집중하자라는 생각을 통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공부를 시작하면서 머릿속에 안 들어오는 것이 제일 스트레스였기 때문에 이 스트레스는 공부하는 법밖에 해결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계속 책상에 앉아있는 게 좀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저는 일단 스트레스를 받으면 여행을 갔습니다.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는 푹 쉬고 5일을 집중하는 공부 방법을 선택하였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회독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출제 범위도 방대함으로써 교재도 보시다시피 많이 두껍기 때문에 저는 그 내용을 절대 다 외울 수가 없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회독을 하자라고 생각을 하였고 5회독 이상을 하면서 그 교재 내용이 머릿속에서 저절로 떠오를 때까지 회독을 한 것 같습니다. 일단 국어 같은 경우에는 모의고사보다 실제 시험이 난이도가 낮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국어 점수가 잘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국가정보학이랑 정보사회론은 제가 문제풀이 강의를 듣고 나서 모의고사를 풀었기 때문에 모의고사가 그다지 어렵진 않았는데 본 시험에서는 모르던 단어도 나오다 보니까 국가정보학이랑 정보사회론은 난이도가 조금 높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면접 준비는 학원을 따로 다니진 않았고 혼자 자습했습니다. 하지만 면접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하이클래스에서 시작하는 OT 강의를 들었고 그 OT 강의를 기본으로 제가 제 나름대로 예상 질문을 만들면서 챗GPT와 함께 면접 준비를 하였습니다. 일단 면접 분위기는 제가 군 출신이라는 걸 알리고 나서는 모든 거는 이제 면접관님들께서는 이제 다 아시니까 질문을 조금 수준이 낮은 질문만 하셨습니다. 전공 질문도 많이 하시지도 않았고 보통 군 생활을 어떻게 보냈냐, 그러면 혹시 장교를 했다가 다시 들어가는 거니까 간부들과의 관계는 어떻게 정리할 거냐라는 모든 질문을 받았었고 보통 사회적 생활에 대한 질문만 받았던 것 같습니다. 제일 인상 깊었던 면접 질문은 저의 복무 생활을 기초로 나이 어린 부사관이나 장교들이 반말을 하면 어떻게 할 거냐는 질문이었습니다. 그 질문을 받았던 당시에는 당황해서 말씀을 제대로 못 드렸지만 조직의 분위기를 위해서 저는 반말을 하지 말라고 말씀드린다고 답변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면접관님들은 아주 신박한 답변이라고 피드백을 해주셨고 그 답변 이후로는 조금 즐거운 분위기를 통해서 웃으면서 면접을 종료한 것 같습니다. 제가 강조해드리고 싶은 건 순공 시간에 대한 부담감을 잊으라는 겁니다. 순공에 집착하게 되면 엉덩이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그러면 이제 공부를 하지 못하는 몸이 되기 때문에 그냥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만 집중할 수 있도록 공부 시간을 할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네, 일단 문정호 교수님께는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국어에 대한 자신감이 하락했었는데 정말 문정호 교수님이 하라는 건 다 하니까 국어 점수가 좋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동훈 교수님께는 회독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정말 회독을 통해서 제가 좋은 점수 받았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